안녕하세요. 이상주방송입니다. 교회에 관하여 여섯 번째, 오늘은 겉으로 얼른 볼 수 있는 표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회단 건물 말고 본체의 교회가, 참교회가 겉으로 표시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회의 본질, 본체는 심오하고 포괄적이라 얼른 알 수 없는데, 지난번에 한마디로 연합체라고 했습니다. 삼위 하나님과 연합한 연합체 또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연합체가 교회의 본체입니다. 이 연합체를 놓고 이쪽 저쪽 더 가르치고 배우면 아, 교회가 이것이구나 하는 것을 더 자세하게 전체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본체에 들어가서 알아보기 전에 겉으로 얼른 쉽게 볼 수 있는 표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교회를 겉으로 볼 수 있는 표지, 이는 쉽게 말하면 도로의 표지판과 같습니다. 내가 어디를 가야 할 때 먼저 도로 표지판을 보고 가면 목적지를 쉽게 알고 가지 않습니까? 그처럼 교회의 표지를 보면 예수님의 교회를 쉽게 보고 갈 수가 있습니다. 겉에 표지를 보고 아, 이것이 예수님의 교회구나 하고 찾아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물론 들어가서 더 가르치고 배워야 하는데 그건 다음 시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겉으로 얼른 보고 알 수 있도록 제시한 세 가지 표지, 이는 첫째 설교, 둘째 성례, 셋째 권징입니다. 이 세 가지는 따로따로가 아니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붙어 있습니다. 16세기 당시 교회가 우리말로 천주교, 로마 교회가 한 1000년 이상 구렁텅이에 빠져버렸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에서 여러모로 이탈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천주교에서 나와라, 로마교회에서 나와라 하고 이런 교회를 찾아가라 하면서 세 가지 표지를 가르쳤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 잘 아실 텐데 문제는 얼마나 명료하게 전체적으로 아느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잘 몰랐습니다. 신학 계통이 서기 전까지는 아주 단편적으로 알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가 명료하게 전체적으로 가르쳐 주지를 않았습니다. 옛날 어르신 세대는 신학이 밝은 시대가 아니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그 시대의 어르신들 세대는 사명을 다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 시대 그리고 다음 시대인데 교회의 표지가 선명하지 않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많은 교회가 있어도 표지가 불명확한 그저 형식적인 교회가 허다히 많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잘 아실 것입니다.
잘 들어보시고 괜찮으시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힘을 얻겠습니다. 좀 전에 말한 중세 로마 교회가 당시 개혁자들이 말씀의 무지로, 말씀이 무식해서 타락해버린 로마 교회를 보고 그 교회에서 나와라, 이것이 주님의 교회다, 이런 교회를 찾아가라 하고 세 가지 표지를 제시했습니다. 아, 저것이 교회구나 하고 찾아갈 수 있도록 세 가지 표시를 말했는데, 이는 누구나 잘 아실 것입니다. 문제는 어느 정도이냐? 혹시 단편적이면 끝까지 들어보시면 좀 더 명료하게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교회의 표지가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한다는 것, 아주 순수하게 말씀을 대언한다, 심부름한다는 것입니다. 설교를 말하죠. 설교란 대언입니다. 목사는 마치 대사와 같습니다. 왕의 특명을 받은 대사는 왕의 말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 아닙니까? 자기 말은 막 섞어가지고 하고 싶은 대로 전달하면 바로 잘리죠. 대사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처럼 설교는 주님의 말을 잘 받아서 대언하는 것입니다. 심부름하는 것입니다. 꼭 음식을 심부름하는 종업원, 웨이터와 같습니다. 직분이라는 이 말 자체가 다 식탁 봉사에서 나온 말입니다. 요리사가 요리해 준 걸 서빙하는 사람이 직분자입니다. 목사는 신령한 양식을 잘 받아서 심부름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무슨 요리사나 되는 것처럼 이리저리 요리해서 전하면 자기 말이지 대언이 아닙니다. 설사 성경을 가지고 말했다 하더라도 대언일 수 없습니다. 설교는 공적 예배와 관련하여 또 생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배와 관련하여 앞으로 생각할 것입니다. 설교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성경 본문과 막 섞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언입니다. 종교 강연도 종교 체험 간증도 아닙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말뜻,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그 의도 또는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원리, 그 본의를 심부름하면 됩니다. 그게 설교입니다. 이는 신학 계통과 관련됩니다. 모르고 자꾸 설교하면 많이 그릇됩니다. 회중들은 설교를 듣고 결정이 됩니다. 어떤 설교를 듣느냐에 따라서 신앙이 결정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교회의 부끄러운 이 형편은 바로 설교로 결정된 것입니다. 나는 그렇지 않아 하고 부인할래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설교하는 목사가 나빠서 그런가? 그렇지 않습니다. 도덕성은 그냥 상식이고 됨됨이를 갖추었다 하더라도, 목사가 나쁘지 않고 됨됨이를 갖추었다 하더라도 신학 계통이 문제입니다. 신학의 계통이 서지 않으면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신학, 하나님 말씀의 지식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좀 성경이 무엇인지 원리 계통, 사상 계통을 가지고 성경이 이것이다 하는 것을 좀 쥐고 설교해야겠다는 것입니다. 회중들이 뭘 좀 알아먹고 알아가는 게 있어야 지식이 향상이 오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자꾸 뭘 알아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야 우리 지적인 인식이 자꾸 자꾸 발전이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 존경하는 어르신 말을 잘 듣고 알아먹어야 공경하든지 말든지 할 것 아닙니까? 그처럼 높으신 하나님의 말귀를 좀 알아먹어야 설교도 하고 또 회중들도 설교를 듣고 하, 하나님 이런 분이구나, 하나님 이런 일을 하시구나 하고 자꾸 알고 성숙할 겁니다. 목사는 주방에서 요리하는 요리사가 아닙니다. 종업원입니다. 심부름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잘 심부름하면 됩니다. 대언자입니다. 대사입니다. 설교로 교회의 신앙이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게 전하는, 더하거나 빼는 것이 없이 구부리거나 희석시키거나 하지 않고 대언하는 설교가 첫째 표지입니다. 교회의 첫 번째 표지는 설교입니다. 아니, 그렇게 안 하는 목사가 있나? 아니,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언하지 아니하는 목사가 있나? 많이 있습니다. 쉽게 한 예를 들까요? 설교를 시작하면서 왜 예화가 필요합니까? 그것도 성경에 없는 걸 말입니다. 누가 말하기를, 어떤 위인이 말하기를, 어떤 책에서 말하기를, 왜 이런 예를 들면서 설교를 시작하는지 도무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건 설교의 시작부터가 문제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도덕적인 교훈을 하는 정도. 공자가 와서 해도 더 잘할 것입니다. 목사만이 할 수 있는 그것이 설교입니다. 공자가 할 수 있는 설교를 한다는 건 설교라고 하면 안 됩니다. 성경 본문에서 말하는 뜻, 무엇을 좀 알려주는 것. 기도를 예로 들면 자꾸 하자 하자 기도하자 하지 말고 기도가 무엇인지부터 가르치면 하잖아요. 무엇인지 가르쳐주지 않고 자꾸 하자 하면 뭘 하자는 겁니까?
오합지졸이 모였어도 하나씩 자꾸 전체적으로 알려주면 아는 만큼 할 것 아닙니까? 그게 설교입니다. 이 설교는 자꾸 자꾸 알려주는 식의 설교가 되면 성령께서 깨우치시거든요. 성령께서 당신이 기록으로 남기셨는데 이건 옛 고문서가 아니고 본문을 잘 드러내주면 성령께서 딱 잡아서 쓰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식을 바꾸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꾸 알려주는 설교가 아니면 하나만 아닙니다. 뭘 하나를 해도 좀 알고 해야 합니다. 모르고 자꾸 반복하면 종교 행위를 할 뿐이고 자꾸 더 하면 그게 미신이지 않습니까? 미신이 따로 있습니까? 모르고 자꾸 반복하는 게 미신입니다. 그러니까 설교는 알려주는 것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첫째 표지는 가감없이 전하는 설교입니다. 자꾸 알려주는 것입니다. 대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여러 가지 도리를, 이모저모 도리를 자꾸 알려주는 이게 설교입니다. 닥달하는 것은 설교가 아닙니다. 둘째, 그렇게 설교한 말씀을 놓고 성례를 집행하는 것입니다. 성례란 세례와 성찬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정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로마교회, 즉 천주교는 7가지를 말합니다. 가령 결혼도 성례라고 합니다. 물론 그리스도인의 결혼은 거룩한 것은 사실입니다. 불신자와 달리 하나님 나라의 한 부분을 담당하는 사명을 전면에 놓고 가정을 이룬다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성스럽습니다. 거룩하다는 성자를 써서 성례라고 할 만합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주님께서 제정하신 바가 없습니다. 결혼은, 가정 이룸은 벌써 창조 때 정해 주신 창조 규례입니다. 그만큼 기독교인의 결혼은 엄중하고 구별됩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교회의 성례 제도로 받는 건 넘어서는 것입니다. 주께서 제정해 주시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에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시내산 아래에 불러 모아놓고, 이게 교회인데요. 불러 모아놓고 출애굽한 그날, 결정적인 날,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던 유월했던 날을 기념하라고 한 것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을 기념하여 지키라 하셨습니다. 이 유월절이 꼭 신약의 성찬과 같은 성례입니다. 또 할례를 행하라 했는데 이것도 역시 구약의 성례인데 오늘 세례와 같습니다. 구약교회도 이렇게 유월절과 할례가 주님이 제정하신 것이고 그래서 구약교회의 성례입니다. 이처럼 오늘 신약은 주님께서 세례와 성찬을 제정해 주셨습니다. 이 세례 성찬을 어떻게 행하느냐에 따라 참교회 또 그렇지 않은 교회가 됩니다. 성례는 말씀 전파와 붙어 있습니다.
말씀 전파와 붙어 있는 게 성례이기 때문에 말씀을 해명하는 설교를 하지 않고 성례만 따로 하지 않습니다. 세례나 성찬을 행하기 전에 반드시 말씀을 전합니다. 이는 성령께서 대언하는 설교를 쓰셔서 성례도 자꾸 알고 또 명료하게 전체적으로 알아가면서 행하도록, 그래야 종교 행위를 하듯 습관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성례도 다 주님 앞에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앞에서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한 의식이 아닙니다. 성례를 합당하게 말씀대로 행하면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지지하십니다. 깨우치십니다. 그래서 자꾸 인식이 발전이 되고 성장하게 하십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알 것을 자꾸 알아가는 게 성장인데 그건 순수한 말씀의 가르침밖에 없습니다. 성례도 말씀의 가르침 토대 위에서 행합니다. 그게 참 교회입니다. 성례는 특히 언약의 표징인데요. 하나님의 언약민이라는 표시입니다. 언약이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하신 약속인데, 내가 너희 하나님 되겠다, 지키고 보호하겠다, 인도하겠다는 약속인데, 그러므로 너희는 순종하라. 순종하는 책임을 뒤따르게 하셨습니다. 이게 언약의 핵심입니다. 어제까지 언약민이었으나 오늘도 언약민이다 하는 것을 성찬에 참여함으로 알게 됩니다. 체득하게 됩니다. 직접 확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전히 언약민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용기를 갖습니다. 그걸 성령께서 깨우치십니다. 이게 성례입니다. 세례와 성찬입니다. 둘째, 성례의 집행. 그리고 셋째는 권징입니다. 이 권징 역시 첫째인 말씀을 순수하게 전파한 터 위에서 하는 것입니다. 자칫하면 목사가 혹은 장로가 마음대로 권징할 수 있습니다. 회중들의 인식이 참 중요한데요. 회중들의 인식은 전혀 안 되어 있는데 권징을 한다고 그것이 권징이 되느냐 하면 의미가 없게 됩니다. 가령 누가 간음죄를 지었다 합시다. 교회에서 그걸 알고 권징하려 할 때 회중들이 공감해야 하죠. 지지해야 하죠. 우리나라는 두 사람이 서로 맞으면 간음죄가 성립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무슨 간음죄냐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가정을 지키기 위하여 간음죄를 규정했는데, 가정이 있어도 남의 남자 여자가 서로 눈이 맞아서 성관계를 했기 때문에 죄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이 교회 안에도 들어와서 설교로 가르침 받고 알고 있지 못하게 되면 권징을 해도 씨알도 안 먹히게 됩니다.
예를 극단적으로 들었는데 그처럼 회중들이 말씀의 지식이 높아져서 공감할 수 있을 정도가 될 때 권징이 살아있게 됩니다. 그 때문에 첫째 표지인 말씀 전파가 전제가 됩니다. 자칫하면 목사가 전행적으로 하기가 쉽고 또 자칫하면 회중 독재도 생길 수 있습니다. 말씀을 잘 깨닫는 데서 하지 아니하면 회중들이 똘똘 뭉쳐서 권징을 하고 말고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일반 무슨 단체같이 되어버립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건 순수한 말씀 전파입니다. 주께서 말씀을 들어 쓰셔서 알 것을 자꾸 알고 됨됨이를 갖추어 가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전면에 두고 존재하고 전진하는 게 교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말씀으로 교회를 다스리고 알 것을 알고 전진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우리가 목적지를 찾아가려면 도로 표지판이 있으면 바로 갈 수 있습니다. 그처럼 교회의 표지가 선명해야 합니다. 희미하면 이게 교회인지 종교 집단인지 교회를 잘 알 수 없고 그냥 잘 모르고 미신 같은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교회의 세 가지 표지가 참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회로 들어가서 표지를 보고 교회 안으로 들어가서 본질, 본체의 교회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겠습니다. 본체의 교회의 이면저면을 쭉 방송하겠습니다. 괜찮으셨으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몸 조심하시고요. 샬롬, 어려운 이 상황을 슬기롭게 잘 이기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웃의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